카메라 roll.
Take two.
액션. 컷. 오케이, 이걸로 가자.
포커스 다 맞지? 확인했지?
더블로 갈게요, 저희.
더블 접어. NG 이제도 적어놔.
나만 이거 세 번 바꿔. 이거야, 그냥?
응. 이게 나.
이게?
이거 소영아, 이거.
우리 배우 두 분이랑 소영이랑 이 차 타고 가고 나머지는 지하철로 가자.
네.
야, 우리 소년 때 이거 어떻게 맨날 계속 들고 있었냐?
카메라
그래서 내가 어깨 빠졌잖아.
얘 그 난리 치면서 싸웠잖아.
일단 이거까지 찍고 가자. 찍고 가자.
이거 대고 있는데 이것도 잡으라 하고 이것도 배터리 체크하라 하고.
캔 배터리 3개 아니야?
3개야, 3개.
하나 더 있을걸?
그때 쓸래?
아니, 괜찮아.
또 있어? 네. 또 두 개 있잖아. 네 컷 남아있어.
4개 남아있다고? 어. 야, 고등학교 안 나온다.
고등학교 그
수평 고정해줘.
수평 됐어?
수평 고정.
싫어서? 이거는 조금 더
이거 이쪽 선배지.
자, 어디로 나가실 거예요?
이쪽으로
예, 여기로 나가시면 돼요.
꺼내서 주는 거 한 번만 해볼래요?
근데 소영아, 센터에서 찍고 싶은 거야?
우리 조금 더 붙어주세요.
아니면 어떻게 하고 싶은 거야?
그대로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
소영, 조금 아,
액션. 컷.
현실은 선상이었다.
몇 시냐?
7에 1.
7에
1.
CD에서 조명 괜찮아 지금?
조명 똑같이 가도 돼? 바뀌었는데?
잠시만요.
아니, 나 보지를 못해.
아니, 이거 세 개를 해. 이거
지호야, 잠깐만 보고. 네. 지금 봐봐.
아니, 해봐. 너만 어, 이게 누래.
얘가 누래?
그거 꺼가. 아, 꺼져 있어.
근데 얘 5600이야.
1에 1.
액션!
완전 잘 들어갔지?
몰라, 나도.
어제 도시? 오늘 도시.
안녕하세요.
오늘도 시작된 촬영.
정말 즐겁습니다. 너무 기계적이었는데. <laughs>
하하하, 즐겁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게 나은데? 왜 안 나왔지? 매니저 나갔어.
한마디, 자, 박수. 자, 오케이. 자.